안녕하세요. 오늘의 한 끼의 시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한끼 BHC 맛초킹 치킨입니다. TV 광고에서 굉장히 많이 봐오긴 했는데 직접 먹어본 것은 처음이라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여러분들께 솔직하고 생생하게 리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제가 배달 주문을 한 곳은요, 저희 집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BHC 청주 옥산점입니다. 배달 시간은 대략 30분에서 40분 정도가 소요됐고요. 가격은 17,000원이었습니다. 순살 또한 주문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18,000원이고요. 참고하셔서 취향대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를 처음 딱 열었을 때 청양고추가 눈에 들어오면서 고추의 매운 향이 올라왔습니다. 고추는 조리가 되어 있지 않았고요. 그냥 생고추를 썰어서 마지막에 올린 것 같더라고요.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념은 간장 베이스였고요. 매콤한 맛이 추가되어 있는 약간 불고기 맛이 났습니다. 비교하기가 애매할 수도 있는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요즘 모든 프랜차이즈 치킨사에서 출시되고 있는 갈비맛 양념치킨 있죠? 그 맛에 매콤한 맛이 추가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갈비맛 치킨이랑 맛이 똑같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느꼈던 맛을 말씀드린 겁니다. 튀김옷은 BHC의 치킨을 좋아하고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두껍지가 않습니다. 물론 체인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양념된 치킨은 시간이 지날수록 튀김옷이 양념이 묻어 눅눅해질 수가 있는데 이곳은 눅눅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양념이 되어 있는 치킨임에도 바삭바삭하게 튀김옷이 씹혔고요. 속살은 촉촉하게 정말 잘 튀겨졌더라고요. 또한 양념도 딱 적절한 양이었고요. 튀김옷에 잘 버무려져서 간 또한 딱 맞았습니다. 제가 자극적인 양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양념치킨 종류를 즐겨 먹진 않는데요. 맛초킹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와 같은 입맛을 가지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 마음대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맛초킹 치킨을 살만 발라내서 마요네즈와 와사비를 섞은 와사마요를 밥 위에 올려서 김과 함께 싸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시중에 삼각김밥으로 판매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먹으면서 생각한 저만의 팁입니다. 그냥 치킨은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더 맛있는 한 끼와 만나요. 바이!